사랑이 했는데요. 정말 편하고 좋은 곡 같습니다. 일주일 내내 흥얼거리지 않았습니까? 아, 네. 네. <laughs> 네, 그러면 같이 한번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. 신영자매님, 목사님은 저 안에 계시니까 다 이쪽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아요. 하나님의 사랑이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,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목사님한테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빰빰빰빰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지난주에 안 했던 영원이한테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기를. 우리 헤라미도 할까요? 하나님의 사랑이 당신의 삶 가운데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. 빰빰빰빰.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가득하길 기도합니다. 아멘. 아멘. 아, 이제 다 했나요? 축복 안 받으신 분은 없나요? 아, 네, 다 받으신 걸로 알고.
사람이는 못하는 일이 없어.
그러면 헤라미는 모리아 찬양팀 나중에 같이 들어올 걸로 하고 제가 못 갈 때까지 이 자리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그러면 안 되는 건가? 다음 곡 우리는 네, 저는 안 합니다. 저는 나 부끄럽기 때문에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 저는 얼굴에 피나요. <laughs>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그리고 무사귀환을 기다리겠습니다. <laughs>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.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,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 예수 이름 높이소리다. 담대하라, 감사하라, 담대하라, 감사하라, 기뻐하라, 송축하라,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 그 약속들이 지키시리라. 그 약속들이 지키시리라. 우리는 기대하고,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 예수 이름 높이 서리라. 아멘. 혹시 곡이 좀 낯서신가요? 아니신가요? 충분히 즐길 기쁨이 있으신가요? 아, 그러면은 한 번 더 불렀으면 좋겠습니다. <laughs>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 예수 이름 높이 서리라. 담대하라, 감사하라, 기뻐하라, 송축하라, 만유보다 크신 하나님 그 약속들이 지키시리라. 그 약속들이 지키시리라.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께서 이 땅 고치실 것을 우리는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네. 주 예수 이름 높이 서리라. 아멘. 아멘. 아, 고목사님 박수 소리가 <laughs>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. <laughs> 아, 해람이가 딱 오니까, 아, 야. 저희 잠깐 기도까지는 아니고 말씀 은혜 좀 나눌까 하는데요. 분위기가 확 죽어버렸네요.
오늘 말씀 속에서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이라는 부분이 저한테는 참 은혜로 많이 와닿았었습니다. 가나안의 정탐을 갔던 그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가나안 땅을 저희에게 주실 것입니다. 아멘. 말하는 대로가 아니라 믿음대로, 여러분의 믿음대로, 그 목사님께서 말하신 대로 믿음으로 이루어 나가시길 원합니다. 여러분이 2020년에 소망하는 것이 있지 않습니까? 아, 대박나길 원하시는 남겨주시나요? <laughs> 네, 그리고 다 각자 나누지 못했지만, 아니 여성분들은 이제 나눴겠지만 기도의 제목들이 있을 줄 믿습니다. 아멘. 말하는 대로, 아니 믿음대로 승리하시고 이뤄내시고 이겨내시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멘. 다 함께 찬양하시기 원합니다. 일어나라 주의 백성. 앉아서 찬양하실 거죠? <laughs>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. 일어나라 주의 백성, 빛을 발하라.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. 다시 한번 더 하실게요. 일어나라, 일어나라 주의 백성, 빛을 발하라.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. 온 세상이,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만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망에서 나오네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. 일어나라 주의 백성, 일어나라 주의 백성, 빛을 발하라. 주가 너의 영광으로 임하시리라. 온 세상이 어둠 속에 헤매고 있지만 주가 너와 함께 계셔 회복을 명하리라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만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사망에서 나오네. 아이고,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땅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땅 백성이 너의 빛을 보고 사망에서 나오네. 일어나라, 빛을 발하라. 땅 백성이 자유함을 얻어 기뻐하는도다. 아멘. 아멘. 저희가 기도하심으로, 아, 너무 좋습니까? <laughs> 기도하심으로 예배 준비하겠습니다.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, 참으로 감사드립니다. 아버지, 저희는